나는 그 이상한 산 경험을 다시 한번 겪기를 원했고, 나는 그 아름다운 세계에서 다시 한번, 그리고 영원히 살기를 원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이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는 왔습니다. 나는 그러한 세계에서 다시 살기 위해서 모든 것, 나의 생명, 나의 모든 소유물을 바칠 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는 아주 젊었습니다만 가정을 가지고 있었고 어느 정도 명성을 가진 사업가였습니다. 그는 매우 근심스럽고 불행해 보였으며 무엇인가 이야기하고 싶어 했습니다. 얼마 전에 아주 놀라운 경험을 했으며 이전에 누구에게도 그것에 관해서 결코 이야기한 적이 없으므로 그것을 당신에게 설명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나는 어느 누구에게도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나의 마음을 완전히 황홀케 만든 경험이었습니다만 그것은 사라지고 지금 나는 단지 그것의 공허한 기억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께서 나에게 그것이 되돌아오도록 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충분하게 그 축복이 무엇이었는지 당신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읽었습니다만 그것들은 항상 공허한 말들이었고 단지 나의 감각에만 와닿았습니다. 그러나 나에게 일어난 것은 모든 사고를 초월한 상상과 욕망을 초월한 것이었으며 지금 나는 그것을 잃었습니다. 부디 그것이 되돌아오도록 나를 도와주십시오. 그는 잠시 쉬었다가 다시 말을 계속하였습니다.
나는 어느 날 아침 일찍 잠이 깨었습니다. 도시는 아직 잠들어 있었고 도시가 움직이는 소리는 아직 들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밖으로 나가야만 하겠다고 느꼈으며 그래서 빨리 옷을 입고 거리로 나갔습니다. 우유 배달 트럭까지도 아직 돌지 않고 있었습니다. 때는 이른 봄이었고 하늘은 엷은 푸른색이었습니다. 나는 일 마일 정도 멀어진 공원에 가야겠다는 강한 느낌을 가졌습니다. 현관문을 나선 그 순간부터 마치 내가 공중에서 걷고 있는 것처럼 이상하게 가벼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건너편 건물의 우중충한 아파트는 그 모든 추한 모습이 사라졌고 그 벽돌도 생동감이 있었고 밝았습니다. 보통 때는 주목하지 않았던 모든 사소한 것들이 그 자체의 특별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으며 이상하게도 모든 것이 나의 일부인 것 같았습니다. 아무것도 나와 분리되어 있지 않았으며 내가 의미하는 것을 아셨으면 합니다만 사실상 관찰자, 이해하는 사람으로서의 나는 없었습니다. 저 나무와 도랑에 있는 저 종이와 서로를 부르고 있는 저 새들과 분리된 나는 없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결코 알지 못했던 의식의 상태였습니다. 공원으로 가는 길에 하고 그는 말을 계속하였습니다. 꽃가게가 있습니다. 나는 그곳을 수백 번 지나다녔고 지나갈 때 그 꽃들을 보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특별한 날에 나는 그 앞에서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유리창은 그 안에 열기와 습기로 약간 뿌옇게 되었지만 그 안에 많은 다양한 꽃들을 보는 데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내가 그것들을 보고 서 있을 때에 전에는 결코 경험하지 못했던 기쁨을 가지고 미소 짓고 웃는 내 자신을 발견하였습니다. 그 꽃들은 나에게 이야기하고 있었고 나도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었으며 나는 그들 가운데 있었고 그들은 나의 일부였습니다. 이렇게 말해서 내가 병적으로 흥분하고 약간 정신이 나갔다는 인상을 당신에게 줄지도 모릅니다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나는 주의 깊게 옷을 입었고 새 옷을 입은 것, 나의 시계를 본 것, 나의 양복점을 포함하여 점포들의 이름들을 본 것, 서점의 진열장에서 책들의 제목들을 읽은 것을 알았습니다. 모든 것은 살아있었으며 나는 모든 것을 사랑했습니다. 내가 의미하는 것을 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나는 그 꽃들의 향기였으나 그 꽃들을 냄새 맡는 나는 없었습니다. 그들과 나 사이는 분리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 꽃가게는 여러 색깔들로 놀라울 정도로 생동감이 넘쳤으며 그 모든 아름다움은 정신을 못 차릴 지경이었는데 왜냐하면 시간과 시간의 직정이 멈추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십 분 이상 거기에 서 있었음이 틀림없었지만 확실히 말씀드리지만 시간 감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나는 그 꽃들로부터 내 자신을 거의 떼어낼 수가 없었습니다. 투쟁, 고용, 슬픔의 세계가 있었지만 그 꽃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말씀드리지만 그러한 상태에서 언어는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언어는 설명적이고 분석적이고 비교적이지만 그러한 상태에서 언어는 없었으며 나는 경험을 하고 있지 않았고 단지 그러한 상태, 그러한 경험만이 있었습니다. 시간은 멈추었으며 과거도 현재도 혹은 미래도 없었습니다. 단지 있었던 것은 오, 나는 그것을 무슨 말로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실제, 아니 이 말도 아닙니다. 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그 안에 그리고 그 위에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지구가 축복의 상태에 있는 것 같았으며 공원으로 걸어가는 나도 그것의 일부였습니다. 내가 공원에 가까이 갔을 때 나는 그 친숙한 나무들의 아름다움에 완전히 매혹되었습니다. 엷은 황색으로부터 아주 짙은 초록색에 이르기까지 잎들은 생동감을 가지고 춤추고 있었고 눈에 띄는 별개의 모든 잎과 지상의 모든 풍요함이 하나의 잎 속에 있었습니다. 나는 나의 심장이 빠르게 고동치고 있다는 것을 의식하였습니다. 나의 심장은 매우 좋았으나 공원에 들어갔을 때 나는 거의 숨을 쉴 수가 없었고 기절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벤치에 앉았고 눈물이 나의 뺨 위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아주 견딜 수 없는 고요함이 있었지만 그 고요함은 고통과 슬픔의 모든 것들을 씻어주고 있었습니다. 더욱 깊숙이 공원 속으로 들어갔을 때 공중에서 음악 소리가 들렸습니다. 나는 놀랐는데 왜냐하면 그곳에는 아무 집도 없었고 아무도 아침에 그런 시간에 공원의 라디오를 가진 사람이 있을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음악은 그 모든 것의 일부였습니다. 세계의 모든 선, 모든 연민이 그 공원에 있었으며 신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나는 신학자도 아니고 매우 종교적인 사람도 아닙니다. 하고 그는 말을 계속하였습니다. 나는 열두어 번 교회에 갔습니다만 그것은 나에게 결코 어떤 의미도 없었습니다. 나는 교회에서 행해지고 있는 무의미한 것에 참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공원에는 말로 표현하자면 본질이 있었으며 그 속에서 모든 것들이 살았으며 그들의 존재가 있었습니다. 나는 다리가 후들거려서 나무에 등을 기대고 다시 앉아야만 했습니다.
그 나무는 나처럼 살아있는 것이었으며 나는 그 나무의 일부, 그 본질의 일부, 세계의 일부였습니다. 나는 실신했었음에 틀림없었습니다. 생생히 살아있는 색깔들, 잎들, 바위들, 꽃들, 모든 것에 믿을 수 없는 아름다움, 이 모든 것이 나에게는 너무 벅찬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 위에는 축복이 있었고, 내가 제정신이 들었을 때 태양은 떠올라 있었습니다. 대개 공원까지 내가 걸어오는데 이십 분이 걸리지만 내가 집을 떠난 지 거의 두 시간이 되었습니다. 육체적으로 나는 걸어 돌아갈 아무 힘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힘을 모으고 생각하려 하지 않으면서 거지에 앉아 있었습니다. 내가 천천히 집으로 다시 걸었을 때 그 모든 경험이 나에게 있었으며 그것은 이틀 동안 계속되었고 그것이 찾아왔을 때처럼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그때의 나의 고통은 사라졌습니다. 나는 일주일 동안 나의 사무실 근처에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그 이상한 상경험을 다시 한번 겪기를 원했고 나는 그 아름다운 세계에서 다시 한번 그리고 영원히 살기를 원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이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버리고 어느 조용한 곳에 가는 것을 신중히 생각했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그러한 경험을 다시 얻을 수는 없다는 것을 마음속 깊이 압니다. 어떤 수도원도 그러한 경험을 나에게 줄 수 없으며 어떤 촛불을 밝힌 교회도 그러한 경험을 줄 수 없는데 단지 이러한 것은 죽음과 암흑만을 다룰 뿐입니다. 나는 인도로 갈 생각을 했습니다만 그것도 역시 그만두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약간의 X약을 복용했으며 그것은 여러 가지 것들을 더욱 생생하게 하여 주었지만 X편이 내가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경험의 값싼 방법이며 그것은 속임수이지 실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는 왔습니다. 나는 그러한 세계에서 다시 살기 위해서 모든 것, 나의 생명, 나의 모든 소유물을 바칠 것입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고 그의 이야기를 끝냈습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우연히 찾아온 것입니다. 당신은 결코 그것을 찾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그것을 찾고 있는 한 당신은 결코 그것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황홀한 상태에서 다시 살고 싶다는 바로 그 욕망이 새로운 것, 지복의 신선한 경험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일어났던 일을 알고 있으며 당신은 그러한 경험을 했으며 지금 당신은 어제의 죽은 기억과 더불어 살고 있습니다. 일어났던 일이 새로운 것을 막고 있습니다. 당신은 내가 일어났던 모든 일을 잊어버리고 내적으로 매일매일 죽어가는 나의 보잘것없는 생활을 계속해 나가야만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만일 당신이 뒤돌아보지 않고 더 많은 것을 구하지 않는다면 이것은 아주 힘든 일이지만 그때 아마도 당신이 제어할 수 없는 바로 그 일이 저절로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숭고한 것에 대한 탐욕도 슬픔을 일으키며 더 많은 것에 대한 충동은 시간의 영역에 속하게 됩니다.
그러한 지복은 어떤 희생을 통하여, 어떤 덕을 통하여, 어떤 X약을 통하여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보상이나 결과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연한 순간에 옵니다. 그것을 찾지 마십시오. 그러나 그 경험은 실제의 것이었을까요? 그리고 그것은 최상의 것이었을까요? 우리는 다른 사람이 확인하기를 원하고 일어난 일에 대하여 확실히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속에서 피난처를 발견합니다. 비록 그것이 실체라 하더라도 일어났던 일 속에서 확신을 가지게 되거나 안전함을 가지게 된다는 것은 실체가 아닌 것을 강화시키고 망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즐겁든지 혹은 고통스럽든지 과거의 일을 현재에 덧붙이는 것은 실체를 막는 것입니다. 실체는 연속성이 없습니다. 실체는 순간순간 있는 것이며 시간적인 것이 아니며 무한한 것입니다.